오, 드디어 오늘 어, 어, 이풋볼, 이풋볼 트레일러 영상이 또 나왔다. 운명의 어, 날이 어, 어, 찾아온 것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어, 꼭 너무나도 김치 땅콩.
여러분들 트레일러 영상을 조금 작게 볼게요. 이거 저작권이 딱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잠깐 노구리가 또 얼굴로도 또 가리면서 딱 이렇게 한 요 정도 얼굴로 가리면 딱 되겠지? 이 정도? 노구리를 좀 더 키워보자. 노구리 좀 더 키우자. 너무 큰가? 노구리를 한 요 정도 키워가지고 요 정도 화면을 가리면은 어... 자, 트레일러 여러분들 제가 일부러 저작권 문제 때문에 조금 작게 볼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가보도록 하죠. 음악도 이거 저작권 소리 어, 음악 나 뭐야 저작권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소리도 이 음악으로 갈게요. 자, 갑니다. 너무 큰데 어 그냥 봐. 자, 트레일러 갑니다. 트레일러. 잠깐씩 멈춰주면서 봐야 돼. 예, 멈춰주면서 영상 딱 걸릴 수도 있어. 저는 이거 여러분들 나는 이거 로고는 요런 그 파란색과 노란색의 조합은 어 좀 산뜻하고 괜찮은 것 같아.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약간 변화를 줬어. 어, 나 이거 나쁘지 않아. 클로즈업 너구리 호날두 맨시땡이라는 사실. 오, 그럴 수도 있다면서. 이원종님 구라. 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어, 헌빈님 구라. 다들 피파스러웠다고 하던, 스러워졌다고 하던데 피파스러워졌다고? 아니야, 전혀 안 그래, 전혀 안 그래. 그냥 수비만 피파 같은 수비가 추가됐을 뿐이야. 어, 피파 같은 수비만 추가됐을 뿐이에요. 어, 페이스 너무 크다. 이 화면 약간 가려줘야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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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가려줘야 이제 저작권 안 걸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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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오늘 몇 시까지 하나요? 두세 시? 제이제이에스님 구라. 어, 제이에스엘님 구라. 부부부부. 자, 우리 여러분들 봐봐, 봐봐. 우리 문제점을 한번 보자. 여러분들 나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우리 일 차 트레일러 영상이 있었잖아, 그죠? 그것만 보고 어, 굉장히 실망을 했어, 솔직히. 솔직히 실망을 했고 어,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물론 이번 트레일러 영상이 굉장히 어, 좋게 나온 건 아니야. 좋게 나온 건 아니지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단 좋아. 생각했던 것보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나는 진짜 완전 나락으로 갈 줄 알았어. 나는 나락으로 갈 줄 알았어. 응? 거의 뭐 그래픽도 완전 모바일에 맞춰서 나올까봐 막 겁이 났거든. 그럴 리는 없었겠지만 너무 겁이 났는데, 그래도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번 트레일러 영상을 보고 느낀 점은 위닝 이천이십일이란 그래픽은 동급 아니면은 조금 이하, 어, 이상은 아니야.
어, 도, 동급 위닝, 아니, 그러니까 이하, 초, 그러니까 넘어서진 못해. 이천이십일을 넘어서진 않는 것 같아요. 어, 그냥 그래픽은 뭐 이제, 어, 뭐, 뭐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어, 그래픽을 그렇게 좋게는 안 만들었어, 그죠? 어, 동급 아니면 조금 이하 정도, 그죠? 요거 인정하죠, 그죠? 그림자랑 그래픽이 너무 어정쩡. 예전 메시만 보여주던 예고편 그래픽은 어딜 간 건지. 노골프 해상도 높네요. 털쓰담쓰담 해보고 싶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이풋볼 로고는 영국 지하철 언더그라운드 닮았어요. 여기 이 정도 그래픽만 돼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 어, 이 정도만 돼도. 지금 위닝이랑 비슷하지. 솔직히 이 정도만 돼도 지금 위닝이랑 비슷하거나 조금 이하긴 해. 예. 근데 어, 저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걱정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래 사실 그래픽은 여러분들 피파에 비하면 완전 딸려. 어, 완전 딸려. 고양이 같지 않나요? 모바일 그래픽이 좋을까요? 모바일 그래픽은 분명히 떨어지겠죠? 어, 이거 음악 나오나? 어, 음악 나오네. 이거 음악 나와서 안 돼. 플스포 그래픽이길. 어, 보면은, 이, 뭐야, 그 우리 일 차 트레일러 영상 때 막 거북목 있고, 그리고 그림자도 어, 이상하고 그랬는데, 솔직히 여기서도 그림자가 이상한 부분이 있긴 한데, 거북목은 좀 사라진 것 같아. 거북목은. 맨시티가 호날두는 공짜 아니면 돈 주고는 영입 안 한대요. 물 먹었지요. 호날두인데. 어, 그림자랑 그래픽이 너무 어정쩡해. 어. 자, 보면은, 근데 뭐야. 어, 인게임 그래픽은 피파보다는 저는 위닝이 나은 것 같아요. 인게임 그래픽은. 근데 줌, 줌인했을 때 그래픽은 피파가 압도적으로 좋지. 이거는 인정해야지. 어, 피파가 진짜 압도적으로 좋아. 자, 우리 아직까지는 그래픽이 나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인게임 그래픽이거든요, 이거 지금은. 그죠? 요거는 약간 줌인 그래픽이고, 아까 전에 방금 전에 인게임 그래픽이었는데, 인게임 그래픽은 나쁘지 않아. 줌인했을 때가 좀 문제지. 어, 어스테파다쿠스 하이맨, 그림자의 중요성. 이런 부분들이 문제지. 봐봐, 봐봐. 자, 봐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요런, 요런, 요런 거 발 이제 여기, 여기 보면은 발이 움푹 들어간다고? 이거 봐, 이거 발이 움푹 들어갔죠, 그죠? 이거는 뭔가, 에, 잔디 속에 들어간 듯한 느낌. 어, 요거는, 요거는 괜찮다. 어, 어, 괜찮다? 어, 괜찮아? 뭐 근데 이거 피파도 이런 부분도 있긴 하죠. 있, 있지 않나, 이거? 어? 이거는 뭐, 어, 아직까지는 우리 과학이 그렇게 발전되지 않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음. 피파 그래픽 더 낫지 않을까? 피파가 압도적이지. 피파가 그래픽은 압도적이에요. 이거는, 어, 내가 여러분들 피파 그래픽을 한번 보여드릴게. 피파 그래픽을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피파는 어, 줌인 됐을 때의 그래픽이 미쳤어. 미쳤어. 미쳤고, 대신에 인게임 그래픽은 솔직히 어, 나는 위닝이 훨씬 낫다고 봅니다. 아, 봅시다, 여러분들. 자, 봐봐. 르르르르.
부부부부. 자, 광고가, 광고 보고 가실게요. 이래놓고 위닝 이십이는 따로 출시할 가능성은 없겠죠? 없, 어, 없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저한테 위닝이 김태희고 길라임입니다. 자, 봐봐. 인게임 그래픽. 자, 여러분들, 이게 인게임 그래픽이야. 피파의 인게임 그래픽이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에이치디인데 그래픽이 별로네. 어, 아, 좀 그래픽 좋은 거 내가 가져올게요, 여러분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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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픽 좀만 좋은 걸로 가져올게요. 잠깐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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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래픽 조금만 좋은 걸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새 축구 게임 U, 유에프엘 기대되는군요. 오, 저도 그거 기대되긴 하는데, 아, 근데, 아, 나 위닝 하다가 또 그거 재밌으면 또 그거 해야 될, 해, 하면 또 좀 그렇잖아. 어, 위닝 하다가, 아, 그거 나 경쟁업체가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네. 아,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그래픽 좋은 거 내가 가져왔어요, 여러분들. 봐봐요. 자, 이게 지금 인게임 그래픽입니다, 여러분들. 어, 이게 피파의 인게임 그래픽이고, 자, 위닝의 인게임 그래픽을 한번 보자. 우리 이거 지나가다 보면 이제 위닝 인게임 그래픽 나오거든요. 오, 실버핸드님 구라. 피파는 얼굴 모델링이 우리 손흥민 선수 너무 이상하게 만들어놨어요. 어, 그렇긴 하지. 이거, 이거에서 보여주고 싶은 게 약간 그 모션이지 않을까? 봐봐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한번 뺐는데 가랭이 사이로 들어갔어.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 그죠? 실제로도. 자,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뽑아서, 한 번 더 뻗어서 뽑아내는, 어, 어, 공을 딱, 오, 이거 약간 이 모션은 괜찮은 것 같아, 그죠? 그리고 등지기 모션, 이거는 지금도 위닝 이천이십일에서도 있는 거고. 그리고 계속 보시다 보면은 그래픽에서 이제 옷 주름 같은 것도 지금 위닝 이천이십일도 약간 옷 주름이 약간씩 바뀌거든. 그 정도는 표현을 해준 것 같아. 예. 피파는 인게임이 쓰레기, 관성 따위 넣고 터닝 패스 정확도 오지구. 어, 이몰빵님구라. 자, 여기까지도 인게임 그래픽 괜찮아, 그죠? 좀 이따가 나오는 인게임 그래픽이 진짜 좋더라고요. 어, 인게임 그래픽이 되게 좋더라고. 어, 이게 그거구나. 이게, 이게, 이게. 어, 래시포드 드롭슛. 근데 이 진짜 이번 위닝 제대로 망하고 초심 찾아서 내년에 새로워졌으면 새로운 축구 게임도 또 나온대요. 피파는 무릎, 맞아요. 피파는 무릎을 안 펴, 무릎을. 무릎을 안 피지. 화면 두 개로 나눠서 비교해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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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작아지는데, 그럼 화면이? 너무, 너무 화면이 작아진다. 어. 자, 일단 요거 나오면은 내가 보여줄게요.
어, 뭔가 위닝뽕을 잃어버리는. 근데 여러분들 나는 트레일러 우리 어, 지금 나는 일 차 트레일러 나왔을 때 어, 완전히 우리 예전에 어, 뉴 풋볼 테스트 버전 있죠. 테스트 버전. 그 테스트 버전처럼 나올 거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많이 들어가지고 너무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솔직히 지금 보면은 어, 이번 위닝 이천이십일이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 여러분들? 게임성은 되게 비슷할 것 같아. 베컴 삭제될까요? 어, 그거는 모르겠네요. 차기작에는 수비수가 피지컬을 이용한 볼 지키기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오, 수비수들의 수비가 더 쉬워질 것 같은 느낌. 봐봐 여러분들, 이 정도 그래픽만 돼도 물론 물론 피파에 비하면 줌인 그래픽은 완전 딸려 딸리긴 하지만은 이 정도 그래픽만 되면은 어, 게임성이 좋다면 봐줄 만하다. 어, 게임성이 무조건 줘야 돼. 좋아, 좋긴 해야 돼. 어? 솔직히 와, 봐봐, 이 정도 그래픽, 이거 색감도 되게 예뻐, 그죠? 이거 내가 지금 위닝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어, 이 정도 그래픽이면은 게임성이 진짜 좋으면 봐줄 만하다. 봐줄 만하다. 우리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갖고 어, 뭐야, 피파 그래픽이 어, 이 위닝 이천이십일보다도 훨씬 좋았어. 줌인했을 때, 줌인했을 때. 이거는 뭐, 뭐, 이거는 뭐, 이거 논란의 여지가 없이 피파가 훨씬 좋아. 하지만 우리 그래픽으로 게임한 거 아니잖아, 그죠? 위닝을 하시는 분들은 모두들 아실 거야. 이 인게임상에서 실주가 같은 이 게임성 때문에 위닝을 하는 거잖아, 그죠? 게임성이 받쳐줘야 돼, 무조건. 자, 이 부분도 지금 위닝 이천이십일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죠, 이거. 요 연출, 요 연출. 어, 어, 요것도 이렇게 딱 인터페이스가 바뀌었어, 그죠? 유아이? 사기, 아, 베컴 마클 필수 선수인데 없어지는 것 같아요. 택티컬 수비 때문에 수비가 어렵죠? 오, 여러분들 봐봐. 자, 인게임 그래픽 내가 이거랑 비교하려고 했거든요. 이거 다음 화면에 이제 인게임 그래픽 제대로 나오는데, 자, 이것도 지금 사실 인게임 그래픽이야. 봐봐, 여러분들. 자, 이 그래픽과 이 그래픽. 여러분 어때요? 훨씬 위닝이 인게임 그래픽은 디테일하다. 그죠? 잔디도 최대한 막 뭔가 질감을 살리려고 노력을 해, 위닝은. 그리고 선수도 약간 묵직해. 어, 근데 피파는 약간 인게임에 들어가면은 오, 그래픽이 언제 좋았냐 싶을 정도로 약간 이상해져. 음. 이게 좀 아쉽지. 피파도 인게임 그래픽이 좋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하는지 모르겠네. 굳이 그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자, 여기 인게임 그래픽 미쳤죠, 지금? 이 정도만 돼도 저는 그림자 표현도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완벽합니다. 아직까지는 그림자가 좀 이상한 게 많이 없는데 이따가 그림자 이상한 부분 나오거든요. 내가 이따 보여드릴게.
어, 노린 정도의 실력자분들은 대인전 말고 컴퓨터 상대로 제일 어려운 난이도로 붙으면 어느 정도 점수차로 이기시나요? 오, 질 때도 있지만은 이길 때는 또 큰 점수, 큰 점수차로 이길 때도 있고 막 왔다 갔다 해요. 어, 제일 높은 난이도 좀 어렵긴 해. 자, 이거 봐 여러분들. 인게임 그래픽 미쳤죠? 이 정도 나오면 인게임 그래픽 이거 거의 위닝 이천십구 때의 그런 색감. 약간 따뜻한 색감. 생각보다 괜찮아요. 위닝은 역동성이랑 게임 속도가 매력인데 그것만 살아있으면 괜찮을 듯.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는 슬로우 모션이 굉장히 많은 트레일러 영상인데 어, 제대로 된 플레이, 에, 플레이 영상이 나온다면은 어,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도 계속 슬로우 모션이죠? 요거는 약간 슬로우 모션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도 위닝 이천이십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느낌이 아직까지는. 엄청 세세하게 보셨네요. 위닝이랑 비슷해. 자, 우리 여기서부터 지금 그래, 뭐야, 그림자 표현이 굉장히 이상해집니다. 자, 잔디도 요거는 조금 약간 그 뭐야, 그 뭐야, 뭐야, 약간 잔디 그 뭐야, 그 뭐야, 어, 그 뭐야, 뭐야, 약간 사포 같은 잔디 있죠, 여러분들. 어, 싸구려 잔디 그거 깔아놓은 듯한 느낌 나죠, 그죠? 응? 자, 지금 이 경기장에서는 그래픽이 이상해. 봐봐요. 그림자 표현이 제대로 안 됐어. 이 영상에서 그래. 이거 확대되나? 확대 안 되네. 자, 이 영상에서, 이, 이 경기장에서는 그래픽이 굉장히 안 좋아 보이죠? 아니, 그림자 표현이, 그림자 표현이. 잔디 그래픽은 무조건 인조잔디 느낌인데, 에이, 인조잔디 느낌은 아니, 이거는 인조잔디 느낌인데, 솔직히, 어, 봐봐, 봐봐. 이런 거는 인조잔디 아니지. 이거는 진짜 인, 잔디 표현 되게 잘하지 않았어요? 나는 이 잔디 느낌 되게 좋은 것 같아. 이 잔디는 진짜, 어, 전체적인 느낌도 굉장히 따뜻하고, 어, 이거 너무 좋은데, 이런 잔디 느낌이라면은 아주 몰입, 몰입 잘 되지. 어? 그죠? 잔디는 노골린 경기장 잔디죠. 그죠? 그죠? 자, 그냥 여러분들 나 두서없이 그냥 막말하는 거 여러분들. 어? 어, 생각보다 괜찮아요. 윈, 어. 자, 여기서 그래픽이 안 좋았었고, 아, 그래픽이 아니라 그 뭐야, 그림자가 표현이 잘 안 됐었고. 자, 여기도 뭐 그래픽 여기까지는 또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또 괜찮아요. 자, 뭐 눈뽕 얘기가 또 나올 수 있을 만큼 밝긴 하지만은 모니터 설정만 잘하면은 뭐 전혀 눈뽕 없지. 자, 여기서도 좀 약간 어 조금 어색한 느낌이 있죠. 잔디가? 잔디가 좀 싸구려 잔디 같지? 자, 싸구려 잔디 같고. 자, 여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여러분들? 이 영상 뭐야? 이 부분 뭔데 애들 그림자 왜 이래 이거? 이 부분은 완전 애들 그냥 다 합성한 것처럼 나왔어, 그죠? 이 부분은 왜 이렇게 만든 거야, 이거?
모바일하고 피씨하고 같이 매칭되는 것만 아니면 좋을 텐데요. 다 같이 매칭될걸요? 오늘 잘 되시네요. 오늘 괜찮네. 기종별로 섞어놨나요, 트레일러에? 그런 걸까? 그런 거라면 좀 이해가 된다. 만약에 모바일도 섞어놓은 거라면 이런 거는 모바일이라고 좀 해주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모바일 치고는 그래픽이 너무 좋은데? 어, 이런 거는 완전히 합성해놓은 것 같지, 여러분들. 붕 떠 있잖아, 애들이. 애들이 붕 떠 있단 말이야. 거대화 왜 하신 거죠? 나 화면 가리려고. 어, 저작권 때문에. 이렇게 봐선 가을 잔디 분위기네. 그죠, 티어리님? 와, 이런 부분들은 또 그래픽이 저는 이 정도면 그래도 아, 어, 게임성만 받쳐준다면, 어, 게임성만 받쳐준다면. 자, 이것도 약간 싸구려 잔디 느낌이지. 지금 화면은 시뮬레이션 돌리는 듯 보이네요. 오호. 자, 여기가 여러분들, 여기가 제일 문제였어. 자, 여기가 진짜 압도적으로 그림자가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완전 망, 망한 거지. 망, 여기 망했지. 봐봐요. 자, 완전 지금 오바메양도 그렇고 골키퍼도 그렇고 발 아래 그림자가 그냥 아예 표현조차도 제대로 안 돼 있죠. 그죠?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여러분들? 보이지? 그림자 표현 제대로 안 된 거. 보이죠, 보이죠, 보이죠? 자, 여러분들 봐봐. 내가 이거를, 제가 그림자를 여러분들, 내가 그림자를 이 화면에다가 내가 그림자를 포토샵으로 그려봤어. 포토샵으로 내가 그림자를 그려봤거든요, 여러분들. 내가 보여줄게, 여러분들. 잠깐만요. 오, 나 그렸는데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자, 그림자를 제가 그려본 거예요, 여러분들. 봐봐. 자, 보시면은 제가 그림자를 조금 발 아래도 그렇고 표현을 해봤어. 봐봐, 얘를 봐봐. 이 정도는 그림자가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지금 그림, 원래 화면이랑 그림자랑 제가 짤로 만든 거예요. 내가 그린 그림자랑 이렇게 돼야 맞는 거지. 붕 떠 있는 느낌에 사라지잖아. 그죠? 이게 맞는 거야. 봐봐. 그죠? 여러분들 이 정도는 돼야 돼, 그림자. 어? 정성추. 봐봐, 봐봐. 이렇게 돼야 돼. 이게, 이게 지금 표현이 안 돼가지고 나는 지금 열받는 거야. 어? 아, 이러니까 욕을 먹는 거 아니야. 애들 떠 있다고 욕 먹고, 그래픽 안 좋다고 욕 먹고. 오늘 마라톤 안 되네요. 어, 마라톤은 잘. 코나미로 가시죠. 그지, 여러분들? 인정하지, 여러분들? 이래야 돼. 그림자는 이래야 되는데 지금 그러질 못하고 있단 말이야. 자, 굉장히 붕 떠 있는 듯한 느낌이 난다. 어. 근데 여러분들 이거 보면은 아까 전에 경기장 봐봐. 아까 전 경기장 우리 이뻤던 경기장 있죠? 이런 경기장은 그림자가 굉장히 잘 표현됐어요. 이런 걸 보면은 그냥 우리 이 게임 자체가 위닝이 경기장마다 이제 느낌을 어, 어떤 경기장은 그림자가 막 이상하게 돼 있고 기, 그림자가 이상하게 표현이 되고 막 그러는 것 같아. 경기장마다 좀 다른 것 같아. 예. 개발 툴 상화면이래요. 채팅창 좀 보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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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팅창 어디 어디.
저거 만들다 만 것 같은데 정발되면 수정되겠지. 근데 아니 근데 트레일러 영상에다가 만들다 만 것을 넣는 거는 좀 너무 손해지 않아요? 내가 만약에 코나미 직원이라면은 코나미 직원이라면은 지금 어, 굳이 저런 영상을 안 넣을 것 같아. 그냥 그림자 만들어져 있는 이런 거 제대로 된 거 있잖아, 그죠? 이런 거를 넣어야지. 나같이 착각할 수 있, 만약에 이게 진짜 개발되기 전이라면은 나같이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영상을 넣는다고? 너무 손해인데? 너무 손해지. 개발툴 영상이 섞여 있어서 그래요. 데이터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는 거라서. 진짜요? 그렇긴 하네요. 어, 근데 그 정말 그럴까? 정말 그런 거라면 다행이지. 어, 정말 그런 거면 다행이지. 어, 다행이고. 정말 그러길 바래요. 어, 그러길 바래. 자, 일단 여러분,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종합적으로 어, 한번 이, 딱 본 소감을 말씀드린다면은 어, 저는 굉장히 좀 기분이 좋아졌어. 오, 오히려 저는 너무나도 기대를 안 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기대를 안 해가지고, 오, 이 정도면은 어, 괜찮겠다. 이 정도면 괜찮겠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그리고 그림자도 엘오디라고 해서 퀄리티 차이를 줄 수 있어요. 오, 심판한테 항의하는 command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다 경고 먹고. 어, 개개니 겐톡 겐톡 잠깐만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했어? 어, 오케이. 일단 여러분들 난 이렇게 봤습니다. 여러분들 뭐 그냥 막 두서없이 그냥 같이 보면서 얘기한 거야. 어? 어, 아시겠죠? 어, 코나미 직원이 된 상상을 해봤어요. 노구리가 어, 트레일러 화면에 노구리가 영어로 막 설명하고, 전 공 움직임이 가벼워 보이는 것만 빼면 괜찮아. 오, 진짜 나 가벼워 보이는 건 모르겠어요. 잘 못 느끼겠어. 우리 요 스쿼드로 한 게임만 더 하고 가죠. 그림자나 기본 플레이 퀄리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용님, 이용민님 말씀대로 진짜 그냥 개발되고 있는 영상, 어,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다.